자, 여러분 다시 만나서 반갑습니다. 보령시 청소년 문화의 집의 강현준 선생님입니다. 지난번에 선생님이 브이로그 식으로 노래방에서 노래 부르는 영상을 하나 올렸어요. 그런데 그때 일을 안 하고 일하다 말고 노래 부르러 간 거여서 그때 좀 많이 혼나서 이번에 벌로 다른 사람들에게 치킨을 나눠주고자 약속을 했어요. 그런데 그냥 치킨을 아무한테나 주기는 좀 그렇고, 그래서 우리 구독자들을 위해서 한번 치킨을 나눠줄까 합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자, 유튜브 구독 이벤트. 요즘 선생님이 열심히 운영하고 있는 이 유튜브 채널을 조금 홍보하고자 우리 구독자 친구들에게 유튜브 구독 이벤트를 진행하고자 해요. 그래서 이 유튜브 구독 이벤트를 통해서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던 이 치킨을 총 8마리를 나눠주도록 할게요. 참고로 이 치킨은 BHC에서 황금 올리브 치킨으로 준비를 할 예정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우리 채널 구독자들을 위한 구독 이벤트 참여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일 먼저 해야 될 것, 구독자들을 위한 이벤트다 보니까 이 채널을 구독하고 있어야만 합니다. 자, 여기 있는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이 구독 버튼을 우리한테 알려줘야 돼요. 그 알려주는 방법이 무엇이냐? 자, 우리 핸드폰으로 기준으로 설명할게요. 우리 유튜브 채널에 들어오면은 이렇게 보령시 청소년 문화의 집 있고, 아래 구독 중 화면이 떠 있는 이 화면을 이렇게 캡처를 해주시면 돼요. 캡처 방법은 핸드폰마다 다르니까 잘 찾아보고 캡처를 해주시길 바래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이 화면을 우리 쪽에 보내줘야 되는데 어떻게 보내주느냐, 여기 이 영상 아래에 있는 고정 게시글에 보면은 링크가 하나 있을 거예요. 그 링크를 선택을 해보면은 자, 이렇게 보령시 청소년 문화의 집 유튜브 구독 참여 폼이라는 구글 폼 하나가 나옵니다. 여기는 이제 우리가 언제부터 언제까지 하는지, 그리고 언제 당첨자를 발표를 하는지 그런 것들이 쭉 적혀 있고, 방법에 대해서 글로 다시 한번 설명해 놨어요. 나중에 한번 읽어보길 바래요. 그리고 여기 아래로 내려갔을 때 여기 유튜브 구독 중인 화면 캡처를 보여주세요 라고 하는데, 여기에 파일 추가를 누르시고 여기 파일 추가 누르시면 이 화면이 나와요. 여기서 찾아보기 누르시고 그 다음에 미디어 선택 도구를 통해서 우리가 아까 캡처했던 화면을 업로드를 해주시면은 자, 이렇게 업로드가 끝난 화면이 나와요. 그리고 아래에 있는 것들은 개인정보 수집 동의서, 그리고 이름과 연락처를 물어보고 있는데, 이름과 연락처를 물어보는 이유는 이 당첨자를 우리 선생님들이 직접 연락을 하기 때문에 연락할 방법을 위해서 연락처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에 이 설문까지 다 완료가 되었다면은 지금 이 영상 아래에다가 참여 완료했다라는 글과 함께 우리 선생님들 잘생겼어요, 선생님들 친절해요, 예뻐요, 우리 문화의 집 프로그램 너무 재밌어요 하는 등의 우리들을 위한 응원과 격려의 댓글도 같이 적어주시면은 뭐 치킨을 먹을 수 있는 확률이 늘어날 수도 있고 이거는 사실 선생님은 잘 모르겠지만 그럴 수도 있다고 하네요. 한 번씩 넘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참여한 이벤트는 영상이 올라가 오늘 3월 8일부터 4월 26일, 4월 마지막 주 금요일까지 총 2달 동안 진행이 됩니다. 2달 동안 진행이 되면서 8개의 치킨을 어떻게 나눠줄 것인가? 우리는 2주에 한 번씩 당첨자를 발표를 할 거예요. 그때 당첨자는 2명씩 나오게 될 것이고요. 그래서 총 2명씩 4번의 당첨 발표를 해서 총 8개의 치킨을 나눠주게 되는 거겠죠. 당첨자들은 우리 선생님들이 개인적으로 번호로 연락을 하겠지만 당첨되지 않은 사람들은 실망할 필요 없이 다음번 있을 당첨자 발표 때까지 기다리면 됩니다. 이 이벤트는 2주에 한 번씩 갱신이 되는 것이 아닌 유지가 되는 거기 때문에 4월 26일까지 계속해서 이 정보를 가지고 갈 수 있음을 미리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만약에 우리가 당첨이 됐어. 당첨이 됐는데 연락을 했는데 연락을 안 받았어. 그러면은 그 순서는 다음번으로 이관이 됩니다. 예를 들어 다음 주에 발표를 2명을 했는데 한 명만 치킨을 가져갔을 때 그 다음번에는 2명이 아닌 3명을 발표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은 궁금한 사항이 있어서는 여기 우리 청소년 문화의 집으로 다시 한번 연락 주시고 선생님을 찾아주시면은 정말 친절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주 발표 시간 때 만나요. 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